장가사마! 장가사마! 쪼도마테! 장가사마!
난다요! 私 지금 바빠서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하다 です.
장가사마! 귀구형 열어 です.
지불이 바로 です.
よし! 노트북 거꾸로 눈깔이 ください.
何ですか?
죠죠 이치반쿠지 순삭조도 나가리 です.
이 현황판은 얼마나 유지될 것 같으십니까?
私 계산기 두드려 きます。今です。
그러면 시도 行きます。
はい.
미스터랑 나란차 놓치면 아주 나가리 ですね.
이리하여 저희는 미스터와 나라차를 뽑으러 있고요.
나라차. 미스터 너무 잘생겼어.
뭔가 디오 같아.
응. 귀여워.
어? 이거 봐. 왼쪽 봐. 우와. 고조. 죠죠 대신 고조.
잘생겼다.
우리가 노리는 거.
응.
C, D.
괜찮을 것 같아.
며칠 전에 <laughs> 악몽에.
어, 뭐지? 귀엽다.
봐봐. 처음 보는 거네?
어.
35,000원.
귀여워.
응? 이건 뭐야?
뭐, 무드드?
아하.
괜찮네. 이것도 나쁘지 않다. 어? 나는 그거 개 닮았다 생각했는데 부차라티.
<laughs> 까비. 여기는 가챠가 고를 수가 있다? 안에 다 보이네?
우와. 이런 면이 되게 잠옷으로 좋더라고. 이런
저거 약간 T1 유니폼 재질 같은.
그 얘네 그 운동복 그거.
근데 저게 루아가 다 해키니까.
그렇긴 한데 이 재질이 좋더라고, 잠옷으로.
나도 저거 나쁘진 않아. 여기 액자들도 많아.
그러니까.
이거 이제 극장판 나온다는데?
뭐?
체인소맨?
아, 맞아. 내 편이다.
이런 거 집에 액자 이렇게 다 놔도 이쁘긴 하겠다.
응. 누군지 모르겠는데 겁나 예쁘게 생겼어. 1년 어? 빵빵이다.
복지암. 복지암.
이거 겁나 귀여워. 뭐야? 이건 이타도리가 진짜 귀엽다.
다른 인형들에 비해 퀄리티 좋아 보인다.
그러게. 좀 괜찮아.
이거 <laughs> 흰색 왜 이렇게 뚜껑이 많이 압축돼 있는 듯한 느낌?
이제 이런 거 볼 때마다 우와, 진짜.
죠죠는 안 보여.
그렇긴 한데 팬더가 껴있어서 못하겠어.
우와, 이거 봐. 우와, 대박. 우와, 엄청 크다. 처음 봐.
레진인 거지?
그런 거 같아.
아, 이거 얘네 버전이네. 동이야 버전.
귀엽다, 이거. 그러게?
응.
와우.
우와, 너무 뭐지? 이거 멋있다. 게임 캐릭터인가?
죠죠 타로 모자를 들고 있는 아스카.
<laughs> 좀 비슷하네.
지우도 딱 그 그림체야.
대박.
개멋있지?
응.
또 이 라인하고 딱 배치를 했냐?
피카츄도 있어. 1m는 넘겠지?
아, 이게 아예 피규어네. 단체가 다.
신기하다. 우와, 이거 멋있다. 손오공. 근본 포켓몬들이네.
독침모?
독침본 근본이야.
<laughs> 그래?
1세대. 1세대는 다 근본이지.
우와, 팬텀 의자에 앉은 피카츄다.
느낌 있어. 약간 조르노 조바나 색깔.
응. 그래. 조르노 조바나.
오, 이거 악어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
그,
바나나에 악어가 달린 거라고.
바나, 아? 어? <laughs> 에?
악어에 바나나가 달린 게 아니라 바나나에 악어.
바나나에 악어가 달린 거라고?
루피가 그랬어. 와, 이거 진짜 모래 재질 같다.
그러게. 돌 같은 걸로 깎았나? 아니겠지, 설마?
와.
이야, 진짜 멋있다. 진짜 크다.
이건 내 배.
어머. <laughs> 이렇게 만들자. 그니까. 쩔지? 이게 밑에 게 대박이야. 손맞춤.
대박.
난 이런 것도 처음 본다. 부모님도 계셔.
오이, 오이. 아, 부모님? <laughs> 어느 게 엄마고 어느 게 아빠지?
그건 나도 몰라. <laughs> 만든 사람도 모를지도 몰라.
나니 그래. 가와이.
윤수민 배고플 때. 윤수민 밥 다 먹고 배불러서 만족하게 앉아있을 때.
뭐? 어. 이거 알지? 우리 선글라스 낀 버전밖에 없는 거.
1번.
아는네.
얘는 1번 가서. 얘는 이잖아. 우와, 이거 뭐야? 포켓몬들? 이런 거. 와, 이거 고조사토로 나오면 대박인데. 진짜.
그니까.
확률 몇 분의 몇이야?
이거?
확률 너무 낮다, 근데.
이거 10분의 1이네.
근데 되게 귀엽긴 하다.
근데 판대.
아, 마이토는 여기 있어서 어쩌면
아, 근데 마이토도.
고조는 좀 단순하게 생겼잖아. 다른 애들에 비해 무게가 덜 나갈 것 같단 말이야. 얘다.
걔야? 오케이. 믿겠어. 키로 의식하게 돼? 근데 이거 너무.
일단
응.
죠죠가 많이 없어. 이제 우리가 직접 뽑아야 돼.
그래, 좋아. 근데 여기 죠죠 진짜 많긴 하다. 4부도 있었네.
근데 사부는 뭔가 하기 좀 무서워, 판이. <laughs> 아직 다른 사람의 희망과 용기가 더 필요해.
이거 지금.
이 박지민에겐 꿈이 있습니다. 이 두 녀석 뽑고 말겠습니다.
몸은 괜찮으신가요? 아침에 전화했었는데 그래서.
아, 죄송해요. 아니, 왔는데 갑자기 핑 돌아갖고 병원 가서 그냥 오늘 연대 검색해갖고 가서 링겔 맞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
맞아 됐는데? 그렇게 좋은.
박지민에겐 꿈이 있다고 했었죠? 꿈이 이루어지긴 했네요.
같이 가! <laughs> 같이 가자고! <laughs> 오늘 쿠지로 30만 원 이상 쓰신 기분이 어떠세요?
민자크, 민자크.
<laughs> 민자크, 민자크.
안녕. 난 리뷰하는 AI 고양이 루아다. 오늘은 오덕부부 녀석들의 최애인 죠죠의 기묘한 모험 of 황금의 바람 골든 윈드 제일복권 피규어를 리뷰해보겠다. 그럼 오덕부부 녀석들이 토벌해온 목록들을 살펴보자. 하위굿즈 L상 8개, K상 6개, J상 5개, H상 1개, I상 색피 미니 피규어 7개, C상, D상, E상, F상, 라스트원상 피규어 5종이다. 먼저 L상은 클리어 포스터인데 A3 사이즈의 일러스트가 잘 뽑혔다. 그리고 생각보다 프린팅도 잘 돼서 그런지 모아 두고 보면 알록달록하니 이쁜 제품이다. 다음은 K상 러버참이다. 각 캐릭터의 상징적인 색상을 부각시킨 러버참이라 디자인은 잘 뽑힌 제품이라 생각한다. 다만 이런 간부 영감님 같은 제품은 굳이 넣어야 됐나 싶다. 디자인도 혼자 생뚱맞게 혼자 전신샷으로 되어 있다. 다음 J상은 캐릭터 일러스트가 박힌 피자 플레이트다. 솔직히 말이 피자 플레이트지 편의점 냉동 피자도 담지 못할 크기다. 그냥 기만하기 위해 나온 제품 같다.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니면 뜯을 일이 없을 거라 본다. H상은 파시온의 배지다. 이거 끼고 다니면 나도 이탈리아 갱시켜줄 것 같다. 코스프레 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 같다. I상 색피 미니 피규어는 넘버 1부터 넘버 7까지 랜덤으로 들어있는데 영상 마지막에 랜덤깡 해보겠다. 라스트 원상은 진짜 호불호 3개 갈릴만한 피규어다. 코코잠보 거북이 피규어인데 무려 등껍질이 열려 수납함으로 사용 가능하다. 그렇다. 놀랍게도 거북이 수납함이다.
그래서 장터의 하위상들과 함께 방생해 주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피규어들을 살펴보자. 개봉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패키지들을 보고 가시겠다. 왜냐면 패키지도 이쁘잖아. 정면은 모두 죠죠 포즈를 취하고 있으며 옆면은 피규어를 좀 더 확대한 모습이다. 뒷면은 파시온의 호위팀 전체 떼샷이 박혀져 있어 전종 수집 욕구를 자극한다. 이제 피규어를 개봉한 모습을 보자. 먼저 F상 푸고 피규어를 오픈한 모습이다. 죠죠 제일복권들은 죠죠 특유의 그림체를 잘 살려 항상 헤드가 잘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 도색도 원작 색을 아주 잘 살려 저저러들이라면 만족할 거라 생각한다. 아니 근데 얘네는 무슨 갱단이 옷을 이 꼬라지로 입고 다니는지 모르겠다. 정체를 숨겨야 되는 놈들이 티를 못 내서 안달인 것 같다. 아무튼 이런 정신나간 패션마저 훌륭하게 잘 표현된 피규어다. 이번엔 이상 아바키오 피규어를 살펴보자. 죠죠 제일복권은 모두 헤드가 잘 나온다 했던 말 취소한다. 호위팀에서 키가 제일 큰 아바키오답게 피규어 역시 길쭉하게 나와 시원한 맛이 있다. 근데 얼굴이 쉽게 용서가 안 돼. 입술은 와인 먹고 입 안 닫고 잔 느낌이다. 그래도 조형 자체는 훌륭하게 나온 건 사실이다. 아바키오의 큰 체격과 넓은 어깨를 시원하게 표현했고 정신나간 갱단 패션까지 훌륭히 표현해냈다. 특히 가슴 앞트임과 근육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장신구와 긴 코트의 주름까지 잘 표현했다. 패션의 완성 구두까지 만족 후. 이번엔 D상 나란츠. 이번엔 D상 나란차 피규어다. 앞서 보셨다시피 하체 부실이다. 피규어가 굉장히 역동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 발 받침대가 그걸 잘 못 잡아줘서 잘 흔들리는 편이다. 그래도 조형 자체가 나란차스럽게 나와 눈 감아줄 수 있다. 나란차 헤드는 좀 아리송한 편이다. 각도에 따라서 잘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다. 한 가지 확실히 아쉬운 건 머리에 쓰고 있는 두건이다. 두건의 주름 표현이 부족해 그냥 플라스틱을 얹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도 나란차 피규어 역시 마찬가지로 이상한 갱단 패션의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다. 거기에 나란차 특유의 체형을 잘 표현한 마른 근육, 허리에 두른 포인트 주황색 사각무늬 망토까지 참 이쁘다. 진짜 하체 부실만 좀 신경 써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구두 포인트까지 놓치지 않고 잘 조형된 피규어다. 마지막 C상 귀도 미스타 피규어다. 원작에 비해 조금 슬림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길쭉하고 포즈 때문인지 섹시한 맛이 나는 피규어다. 미스타로 말할 것 같으면 갱단 중에서도 가장 독특한 패션의 소유자다. 정신없는 격자무늬에 점이 박힌 귀덮는 붉은 모자. 쫙 달라붙는 파란색 망사 패턴 크롭티. 살짝 들어올려 노출시킨 명치. 당신의 심장을 노리는 권총.
시뻘건 호피무늬 바지, 포인트를 더해줄 야광블루 벨트, 구두를 거부하는 롱부츠까지. 결론, 얘도 패션이 정신 나갔다. 그럼에도 미스타이기에 이게 또 멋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엔 조르노 저바나, 부차라티, 트리시까지 나머지 후이팀 멤버들 모두 모아서 다시 찾아오겠다. 아리베데르치.
가보자.
가보자. 오!
첫 번째 6번.
6번. 오! 1번!
오케이. 1번. 1번.
헐.
일단 이거 보관하고 있다가 교환해.
괜찮아. 응. 박스까지는 느낌 좋. 오!
오케이.
5번!
아직 괜찮아.
5번! 5번은 그거잖아. 겁쟁이잖아.
맞아, 맞아. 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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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오, 2번! 느낌이 괜찮아?
제발.
두근두근두근.
3번, 7번. 오, 3번, 3번, 3번.
3번! 3번!
대박, 대박.
대박!
예, 마지막 하나지.
응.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도키도키.
제발. 아, no.
아, 하나.
까비.
하나는 한번 구해봅니다.
짜잔.
귀엽다!
아니면 7번이랑 A상, B상 찾으러 한 번 더? 제일복권?
My figure collection looks a bit absurd. Dusty superheroes perching like they heard. Every day's a mission.